반갑습니다, 여러분. 양잼입니다. 오늘은 일본 노인과 한국 노인에 대한 비교를 한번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 느낀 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첫 번째, 같은 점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노인들은 대화하기 좋아한다. 잘 웃는다. 시골 버스 같은 거 타면은 동네 아줌마들, 할머니들 얘기하면 막 웃잖아요. 아무것도 아닌데. 그런 것들은 똑같아요. 어딜 가든. 그리고 이거는 65세 이상, 한 80세나 그 정도 위에 그 사이의 분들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고등교육 이수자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대학을 졸업했다거나 아니면 유학 경험이 있다거나, 저희 그냥 어머니 세대나 아버지 세대 분들인데 평범하신 분들인데 뭐 영국 유학 경험이 있다거나 뭐 이런 분들이 되게 의외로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신기했던 부분이에요. 고등교육 이수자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평소에 시간 있을 때 책을 읽는다거나 조금 더 그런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좀 독특한 점은 자신의 취미나 노후 활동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도 지금 노인분들이 많이 하시지만 그게 좀 더 보편화되어 있는 느낌인 것 같아요. 일본은 뭐 대단한 건 아니지만 센터 같은 데서 뭐를 배운다거나 아니면 영어를 배운다거나 춤을 배운다거나 태극권을 배운다거나 이런 것들이 취미 활동식으로 뭐 대단한 건 아니지만 그런 것들이 좀 더 많이 활성화돼 있고 많이 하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그런 느낌이 많이 있습니다. 장수 비결이, 일본의 장수 비결이 무엇일까? 나이 드신 분인데 건장하신 분들이 많아요. 의료 시스템으로 꼽았어요. 나이 드신 분들이. 이건 나이 드신 분들한테 직접 제가 들은 거예요. 예를 들어 병원비가 싸고 질 좋은 의료를 쉽게 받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나이가 들어가서 여러 가지 질병들이 몸에 있으신 분들이 많아요. 고혈압이 있다거나 당뇨 증상이 있다거나. 그렇지만 그런 것들을 잘 관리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와 어떤 시스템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규칙적인 운동이나 식단 조절 이런 것들도 본인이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또 혈압 관리 같은 것도 한국에서도 많이 하시지만 그런 것들이 조금 더 보편화돼 있고 관심이 많고 상식이라거나 그런 것들이 조금 더 많이 대화될 수 있는 분위기고 많이 오픈돼 있고 그런 것 같아요. 또 병원에 가면은 일본의 병원은 좀 더 길어요. 상담 시간이 좀 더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가면은 우리는 빨리 검사하고 아, 다음 다음 이런 분위기잖아요. 그만큼 한국은 빠르고, 그쵸? 빠르게 처리하고 그만큼 그런 거 있지만 일본은 병원에 가면은 차근차근히 얘기를 해주고 들어주고 어떤 증상이 있는지 뭐가 있는지 찬찬히 보고 뭐 질문을 하면은 다 정성스럽게 대답을 해주고, 그래서 그런가 노인들이 많이 지식적으로 좀 알고 있어요. 의학에 대해서. 의학이라고 하는 생활의 어떤 저도 모르는 것들을 많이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런 것들 의사 선생님이랑 주로 얘기를 하면서 얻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 분위기가, 아니 시스템적인 분위기가 작용을 해서 장수의 비결 중 하나라고 뽑을 수 있다라는 말을 노인들로부터 제가 들었어요. 어쨌든 좀 일리가 있긴 있는 것 같아요. 노인들이 수첩을 다 갖고 다녀요. 이게 무슨 소리예요? 수첩 있잖아요, 수첩. 그래서 자기 수첩에 이제 조그만 수첩들을 다 갖고 다녀서 약속 같은 걸 잡으면 거기에다 다 적는 거예요. 그래서 평소에 회사 다니지 않는 분들이, 진짜 은퇴하셔서 집에서 계신 분들도 다 그런 거를 수첩이 하나씩 있어서 그런 예를 들어 약속이나 있으면 그런 걸 날짜나 이렇게 해서 다 그런 거를 관리를 하더라고요. 저도 제 수첩에다 잘 안 적어요. 어플에서도 해서 잘 안 되는데 그런 것들을 잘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게 신기하면서도 약속 문화 때문인지 아니면은 사회적인 분위기 때문인지 그건 몰라도 나이 드신 분들이 자기 스케줄 관리를 한다라는 거, 특별히 뭐 집에서 계시지만 그런 게 좀 독특하고 배울 점이라면 배울 점? 그게 좀 다른 점이랐던 것 같아요. 한국이랑. 한국에는 그 정도 나이 되면은 그냥 뭐 빠르게, 한국은 빠르니까 뭐 전화하면 되죠. 뭐 굳이 약속을 안 잡아도. 그런 건 한국에 또 빠른 장점이 있지만 생각해보고 따져보고 생각해보고 기억해보고 적어보고 이런 것들은 좀 일본이 그런 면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한국은 뭐 그때그때 바로 전화해서 또 그런 편리함이 있죠. 제가 일본 사람한테 들었는데 일본은 젊은 사람들은 가난하대요. <laughs> 젊은 사람들은 가난해. 노인들이 부자라는 소리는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좀 여유가 있긴 해요, 노인들이. 뭐 그다지 부자가 아니더라도 뭔가 여유가 조금씩은 다 있는 것 같아요. 일본은 젊은이는 돈이 없고 노인들은 돈이 많다. 그렇지만 정부를 믿지 않아요. 그래서 다 돈을 집에다 자기가 관리해요. 저금하거나. 그렇죠? 치아 관리가 잘 돼 있어요. 한국에서 노인분들 65세나 막 이런 분들, 뭐 저희 뭐 어머님도 그렇지만 치아 관리가 잘 안 돼 있어요. 뭐 어렸을 때 치과를 자주 간 것도 아니고 그래서 나이 들어서 치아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한국에서는. 대체적으로 치아가 괜찮은 것 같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상태가 좋아요. 물론 임플란트 하신 분들도 그렇지만 한국보다 치아 관리가 상당히 잘 돼 있어요. 치아 관리가 잘 돼 있다 보니까 나이 들어도 어떻게 해요? 음식 같은 것들, 그렇죠? 음식을 잘 씹어 먹을 수 있고 자기가 좋아하는 음식들을 먹을 수 있고 여행도 다니면서 자기가 좋아하는 음식, 그러니까 삶의 질이 좀 더 높은 거예요. 몸도 더 건강해지는 것 같은 거 있는 것 같아요. 치아 관리가 잘 안 돼 있으면은 음식을 많이 먹을 수 없잖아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해요? 아, 나이 들어서 먹고 싶은데 안 된다. 여기서는 나이 들어도 자기가 좋아하는 음식을 마음대로 고기도 씹어 먹고 이런 걸 할 수 있는 치아, 튼튼한 치아들을 많이 갖고 있다는 거. 또 생각이 좀 젊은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좀 사회 분위기가 있죠, 그렇죠? 우리는 나이 드시면 이렇게 조금 뭐라 그러죠? 그렇죠. 인정을 해드리고 높여드리고 이런 분위기, 아주 좋은 분위기가 있어요, 그렇죠? 근데 일본에서는 그렇다기보다는, 그렇다고 나이 드신 분이 무시한다 이런 건 아니지만 한국에서는 좀 나이가 조금 들면 들수록 나는 나이 들었어 이런 분위기가 있는데 여기서는 나이 들었는데 생각이 좀 젊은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야, 나 나이 들었으니까 내 말 들어. 나이 들었으니까 저리 가. 이런 게 아니라 똑같이 어떤 외모적으로는 나이가 들었지만 얘기를 하다 보면은 인생이 경험이 많은 선배 같은 느낌의 그런 노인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그래서 말이 통해요. 뭐 그렇다고 말이 다 통하는 건 아니죠. 80세 이런 분들 중에 뭐 생각이 옛날 스타일로 그러신 분들 있지만 대체적으로는 70대 분, 60대, 70대 분인데도 대화가 되시는 분들이 참 상당히 많았어요. 그래서 생각이 굉장히 젊다라는 거. 독특한 점, 노인 운전자가 너무 많아요. 70대 할아버지, 80대 할아버지도 운전하고 다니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노인들이 운전 엄청 많이 하고 다녀요. 와, 독특하죠. 우리도 노인분들 중에 운전하신 분들 있지만 뭐 엄청 많아요. 운전이 또 일본이 작은 차가 많고 차를 좀 조심조심 몰고 이런 게 있어서 운전하기 좋은 분위기, 편한 분위기도 있겠지만 하여튼 노인 운전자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 그리고 좀 더 순종적인 느낌이에요. 무슨 소리냐? 노인이신데 뭐 같은 거 예를 들어 같이 할 일이 있어요. 그러면은 제가 나이가 어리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뭔가를 이제 시켜야 돼요. 시킨다기보다는 내가 얘기를 해야 돼요. 좀 이런 것 좀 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면 그쪽에서도 야, 어린 놈이 뭐야 이런 게 아니라 알겠습니다. 제가 해보겠습니다. 이런 거 있잖아요. 지금 제 역할은 이거를 지도하는, 시키는 사람, 이쪽은 들어야 되는 사람, 어떤 이런 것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한국에서는 좀 하면은 좀 활동적이고, 그쵸? 시원시원한 성격의 그런 얘기가 있으니까 좀 좋긴 한데 그런 조금 안 좋은 면도 있을 수도 있는데 하여튼 순종적인 느낌. 근데 순종적인 무슨 게 좋다 이런 걸 말할 수는 없어요. 하여튼 스타일이 그렇게 다르다는 거. 제가 책을 예전에 하나 읽었는데 90대 되시는 이제 노인분이 쓰신 거예요. 쓰셨는데 어떤 책이냐면은 시를 쓰신 거예요. 시. 근데 놀랬던 게 90대 이상이신 분인데 거의 100세 가까이 바라보셨던 분인데 시를 썼는데 그 시의 내용이 뭐냐면 자기 어렸을 때 엄마 기다리고 엄마가 맨날 자기를 사랑해주고 이런 거를, 그러니까 아이들이 지금 엄마에 대한 느낌, 그런 추억을 얘기하는 것처럼 그런 감성으로 얘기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그때 느낀 게 있어요. 사람은 나이가 들어도 생각은 똑같다는 거. 근데 한국에서는 사회적인 분위기가 노인인데 왜 저래? 이런 분위기가 좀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는 똑같아요. 겉 외모만 노인이다 뿐이에요. 하지만 사회적으로 좀 자기가 예를 들어 나는 되게 젊은 옷을 입고 싶어. 난 젊은 것들을 해보고 싶어. 그러면은 에이, 노인네가 왜 그래? 이런 분위기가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부끄러워서 그런지 몰라도 그런 게 좀 용담이 안 되는 분위기인데 일본은 그런 것들이 조금 될 수 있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나이 들어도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그래서 예를 들어 다양한 헤어스타일이 있어요. 한국에서는 나이 들면은 고정적이죠. 남자들은 다 짧게 머리를 자르거나 하여튼 그 노인들이 하시는 머리 있잖아요. 그리고 여자들은 다 파마. 근데 일본은 나이가 들어도 생머리를 하신 분, 묶으신 분, 그쵸? 그런 분들이 있어요. 또 나이가 들어도 남자인데 좀 이렇게 장발로 기르시는 분들도 있고 수염을 기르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그런 다양성이 의외로 있더라고요, 일본이. 그쵸? 그런 것들이 좀 신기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일본에서는 나이가 들었지만 자기가 좋아하는 것들을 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 인정이 되는 분위기예요. 와, 활기차시다. 열심히 하신다. 이런 분위기예요. 그래서 예전에 연사마 그러면은 막 이런 거 팻말 들고 막 따라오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 아줌마들이지만 노인 할머니들 중에서도 있었어요. 좀 나이 드신. 그렇죠? 그럼 우리에서는 에휴, 나이 들어가지고 뭐 이게 아니라 좋은 거예요. 좋은 취미예요. 이제 나이 들어서 할 것도 없는데 와, 난 내가 좋아하는 거 팬처럼 활동하고 있어. 젊은 느낌으로. 그러면 그게 인정이 되는 분위기죠, 일본에서는. 예. 근데 한국에서는 좀 그거는 조금 안타까웠던 것 같아요. 한국에서도 똑같아요. 나이, 겉에만 외모가 나이 들었다 뿐이지. 그렇지만 안은 똑같거든요, 우리랑. 우리랑 똑같다는 게 젊은 사람이나 나이 든 사람, 어린 거의 비슷해요. 근데 그런 거를 발산할 수 없는 사회적인 분위기라는 거. 그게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이 사회 시스템이 좀 달라서 그렇게 나오는 현상일 수도 있고, 지금까지 일본의 시스템과 교육받아온 건가 이런 게 좀 틀려서 그랬을 수도 있는데, 조금 더 다양하게 자기의 어떤 내면을 아직 나이가 들었지만 젊다라는 거를 표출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분위기가 더 있다라는 거, 일본이. 그런 것들이 좀 다른 면이었습니다. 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겁니다, 이거는. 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을 좀 눌러주세요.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눌러주세요. 예, 감사합니다.